보리곡의 노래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아. 언니들 힘들어. 미역 사진 올려줘 미역 숫자 올려줘 미역 먹어야 돼 우리 집거 다시마도 미쳤어 오예 yeah. 이런 라방 봤어 안 봤어 아싸라 아싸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어, 나도 저기서 춤추고 싶다 아 나도 춤추고 싶다 오예 yeah. 네, 고있어요들 야, 들고 있나빛짓 있어, 들고 있어. 어. 거짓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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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has 갈때어 n so good. Oh, yeah. Oh, 이 o r 불 i n g Son, it goes. 수. 어이야. 무 신가 죽네 아우. 나가 봤대. 언니, 박망이도 봐강망이이 사람 누구야? 박망이. 박망이. 아야 오지 마라. 배찢지 언니, 박망이 앉아 사람 누구야? 무심돌이 반대서. 언니 이거 박망이 줄림배 잡고 물한 바퀴, 배채우시던그생활에 어찌 <웃음> 사셨소 <웃음> <그런> <laughs> 분국 무게 1거부 막망해 어머니예감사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I love you. 예. 감사합니다.